단종의 종친 근녕군 인홍 조선의 왕자. 천사백십일 년 태종의 아홉째 아들로 태어난 근녕군. 어머니는 정빈 고씨. 형 세종에게는 말없이 조용한 아우였죠. 천사백이십구 년 겨울, 근녕군은 조카 의성군과 살곶이에서 매사냥을 하다 왕명으로 금지된 구역에서 사냥을 벌입니다. 세종은 분노했고 법은 왕자도 예외일 수 없다. 하인들에게 채찍 사십 대의 형벌을 내립니다. 근녕군은 아무 말 없이 물러났습니다. 자신이 부끄러웠던 걸까요? 아니면 세종의 뜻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걸까요? 그리고 천사백오십오 년 단종이 왕위를 빼앗기는 날, 종친과 신하들이 앞다퉈 정난공신 서명에 나설 때 근녕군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. 그는 관악산 연주대로 올라가 십사 일 동안 절식하며 단종을 위해 통곡했죠. 세조는 그가 세상을 떠나자 삼 일 동안 조회를 멈추고 그는 곧은 자였다고 말합니다. 기쁘고 어질며 충직한 자. 역사는 그를 왕이라 부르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곧은 왕자의 품격을 지킨 근녕군 이야기입니다.